운이 왔어요. 대운이 왔어요. 문서가 들어오는 수고 또 직장에 승진하거나 내가 합격하는 수니까 새로운 일에 내가 도전하고 계획하는 거에 시작하셔도 좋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상충살이 들어오니까 5월부터 시작 출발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태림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네.
오늘 저희가 또 2025년 을사년에 우리 54세가 되신 쥐띠분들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네.
이분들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저희도 신점과 영점으로만 점사를 보시잖아요.
네.
신점으로 바라봤을 때 이 54세라는 나이까지 어떠한 또 초년과 중년 인생의 길을 걸어오신 분들이 많았을까요?
쥐띠분들 같은 경우는 동서사방 굉장히 누가 부르지도 않는데 동서사방 바쁘게 분주한 분들이 많다라고 볼 수 있죠. 동서사방 돌아다녀야 먹을 것이 생기는 게 쥐띠분들의 특성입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자신의 일도 일이지만 타인의 일도 관심을 두고 타인의 일에도 나서서 도와주고 그러한 성향이다 보니까 굉장히 무진장 바쁘다라고 볼 수 있죠. 쥐띠분들은.
내 일이 아닌 것까지 나서서 이렇게 도와주는 분들이 많은 거예요.
네네네네.
되게 바쁘게 살아가시는 분들이 좀 많은가 보네요.
네네. 근데 이제 쥐띠분들은 굉장히 이해타산이 빠릅니다. 그래서 절대 손해나는 짓은 안 한다라고 볼 수 있지만 그래도 성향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온화하시고 또 성향이 부드럽고 또 친근감이 있다 보니까 주변에 인기가 많고 어떻게 보면 쥐띠분들이 좀 도화 부분이 많다 보니까 연예인도 많다라고 볼 수 있죠. 쥐띠분들이.
주변에 그럼 좀 이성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많이 따르시는 분들이 많겠네요.
그럼요. 도화살이 있다라는 거는 사람들이 나를 보고 그러니까 인기가 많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첫째, 도화살이 있다라는 거는 살아가는데 굉장히 큰 장점이죠. 여자든 남자든 나를 어디를 가도 나를 반겨주고 나를 친절하게 대해주고 또 나한테 다가오는 것도 굉장히 인생에 어떻게 보면 도움되는 거죠. 도화살이, 그리고 또 이쁘장한 분들이 많아요. 남자분들은 쥐띠분이 잘생겼고 여자분들은 굉장히 이쁜 분들이 많습니다. 쥐띠분들이. 네.
그러면 우리 쥐띠분들 선생님이 바라보시기에 지금까지 인생을 살아오면서 여러 가지 일들도 많이 겪었을 것 같은데 이분들은 좀 어떤 일들 때문에 가장 많이 좀 고생을 하고 힘든 시기를 보냈을까요?
네네. 겉으로 볼 때는 굉장히 화려하고 또 모양새도 굉장히 반듯하고 하지만은 속으로는 쥐띠분들이 고독한 면이 많고 외로운 부분이 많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고독하고 외로운 부분, 또 그다음에 이성 문제에 자기가 선택한 부분에서 조금 힘들어하는 부분도 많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남자는 여자를, 여자는 남자를 잘 만나면 행복한 행복한 나날을 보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사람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죠.
음. 아, 음.
이성 문제로. 쥐띠분들이 사람이 너무 많이 딸다 보니까 도화살이 있어서 그러니까 내가 분분명하게 정확도를 못 가질 때가 많지.
음. 음. 음.
사람들이 나를 좋아하면 저 사람이 누군가라고 분명하게
음.
해야 되는데 쥐띠분들이 좀 기가 얇아. 나를 좋아하니까 그냥 그분을 그냥 편하게 받아들여서 사람 갖고 힘들어하는 분이 많죠.
음. 음.
이성 문제로.
음.
이성 문제가 제일 힘들었다라고 볼 수 있죠.
음. 아, 이성 문제. 좀 그럼 배우자가 있으신 분들은 배우자 때문에 좀 고생하셨던 분들도 좀 많았던 거죠?
네네. 쉽게 얘기하면 이제 배우자분들은 여자 쥐띠나 남자 쥐띠나 이제 배우자를 갖고 계신 분들은 밖에서 내가 이제 도화가 있다 보니까 상대편들에서 나를 좋아하다 보니까 인간 문제로 그런 문제로 많이 힘든다고 볼 수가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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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쥐띠분들이.
음. 아.
그래서 이제 쥐띠분들이 너무 사람을 좋아하는 게 너무 많아요.
음.
쥐띠분들이.
음.
그리고 쥐띠분들이 성격이 인정이 많다라고 볼 수 있죠.
음.
인정이.
음. 음.
쥐띠분들이 인정이 많고 사리가 분별하고 용모가 단정하니까 인기가 있다 보니까 부부관계 많이 힘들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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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선생님 중요한 거는 뭐 이분들이 좀 고생을 좀 많이 하셨고 인간 때문에 상처도 많이 받았다고 하지만 앞으로가 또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올해 이제 임자생 54살 쥐띠분들이 운이 왔어요.
음.
대운이 왔어요.
음.
그래서 남자분들은 운이 왔다 그래서 막 넓히거나 확장하거나는 아니더라도 기존에 사업하시는 분이나 직장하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조금 기회를 갖고 내가 기대를 하셔도 좋다라고 볼 수는 있지만 남자분들은 대체적으로 여자분들이 54세 임자생 쥐띠분들이 굉장히 상승운에 있으니까 문서가 들어오는 수고 또 내가 시험을 하거나 또 직장에 승진하거나 또 내가 합격하는 수니까 또 새롭게 새로운 일에 내가 도전하고 계획하는 거에 또 시작하시는 새 출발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시작하셔도 좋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럼 쥐띠분들 중에서 내가 새롭게 을사년에 무언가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도전을 해봐도 괜찮다.
네. 네, 너무 좋다라고 볼 수 있죠. 쥐띠분들, 여자분들.
오.
네.
남성분들은 어떻게 보이세요?
남성분들은 대체적으로 쥐띠분들이 운이 왔기 때문에 조금 돌다리도 두들겨 가는 게 좋다라고 볼 수 있죠.
아, 남성분들과 여성분들이 좀 다른 부분이 좀 있는 거네요.
운이 여성분들하고 운이 달라요.
음.
직성도 남자 직성, 여자 직성 다르듯이 여자 남자 운이 조금 다른데 대체적으로는 상승운이지만 운이 왔다 그래서 새롭게 뭐 시작을 하는데 뭐 크게 사업을 요새 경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음. 음. 음.
그러니까 새롭게 뭘 시작하는 거 남자분들은 조금 조심을 하는 거는 좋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아, 조심하는 거 좋다.
네네.
그럼 선생님 바라봤을 때 올 한해 이제 이분들 몇 월 달을 가장 잘 활용하는 게 좋을 것 같은지.
쥐띠분들은 이제 5월 달부터 내가 상충살이 들어오니까 내가 굉장히 확 운이 튀는 수니까 상충살이라고 다 나쁘지를 않아요.
음, 음,
그래서 상충살이 들어오니까 5월부터 시작 출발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아, 5월 달부터 시작이다.
네, 음력 5월이요.
아, 괜찮네요.
네.
그럼 선생님 이분들 중에서 좀 가장 또 궁금해하는 부분이 금전운이다 보니까 우리 쥐띠분들 금전의 운기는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
금전이 이제 운이 온다는 거는 재물 상승운이고 또 금전적으로 재물이 늘어나는 수니까 쉬운데 임자생 여자분들이 하늘에서 문서가 들어온다라는 수는 첫째 또 문서가 안 나가던 문서 또 묵은 문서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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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새는 집도 잘 안 나가잖아요. 근데 이제 문서가 바뀌는 수고 또 내가 차를 산다든가 좋은 차로 바꾸든가 그런 거는 금전이 들어오니까 그런 운에 가는 거니까 금전이 들어온다고 볼 수 있죠.
음, 음. 음.
상승운에. 네.
괜찮네요. 진짜 우리 쥐띠분들 선생님 그러면 올 한해 정말 많은 것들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시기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작년 삼재 3년 동안 힘드셨잖아요.
음,
쥐띠분들이. 그렇지만 어느 분들은 삼재가 뭐 5년을 간다라고 할 수 있지만 물론 올해까지 뭐 삼재가 안, 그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렇지만 나는 쥐띠분들, 임자생 쥐띠분들은 올해 운이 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대운이 왔다라고 볼 수 있어요. 하늘에서 금마차가 내려오는 수전이니까 황금 재물이 늘어오는 거니까 좋은 수죠.
음, 음. 좋네요.
네네.
정말 좋은 운기들이 좀 많이 들어오는 것 같고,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운기가 좋을 때는 점집을 잘 안 오잖아요.
네.
오히려 힘들 때 고민이 있을 때 많이 오는데, 오히려 54세 우리 쥐띠분들처럼 올 한해 기회가 찾아왔을 때 한 번쯤 확인하고 넘어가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그렇죠. 호사다마라고 좋은 일 끝에 마도 끼는 거지만 또 아는 길도 물어가라 그랬다고 내가 운이 왔을 때 어떤 거를 내가 하는 게 좋고 운은 어떻게 받아들여야 좋을까라고는 전문적인 사람, 전문적인 분과 상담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 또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